안녕하십니까. 베짜라 전문 LS그룹의 추가적인 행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1번부터 해서, 예, 글씨 좀 작아서 죄송합니다. 1번부터 28번까지 있는데, 그 유형이 다양합니다. 폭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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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언, 싸움, 전시장 안에서 싸웁니다. 쇼룸 안에서. 폭행, 폭언, 다양합니다. 좀 더 크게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는 전체 58건인데 일단 28건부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피해자가 아닌 경우도 있지만 그만큼 회사 안에서 폭행, 폭언 그런 문화가 너무 장기화 되고 있고 방치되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이상우 이사가 폭행을 한 시점이 2013년 7월달, 예, 전시장에서 피해자 즉시 퇴사합니다. 지금 회사 못 다닙니다. 이상우 이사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실세 부회장 이대훈 그분의 사촌 동생입니다. 이상우 지점장, 이상욱, 이상국 99% 같은 사람입니다. 2014년 7월에 전시장에서도 폭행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는 어디서 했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회사의 개념이 쇼룸, 전시장, 자동차 전시장, 일반 국산차 대리점보다 수입차 전시장 상당히 큽니다. 이게 그렇게 큰 데서도, 예. 그리고 그 브랜드가 글로벌 브랜드 도요타입니다. 도요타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CS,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그런 브랜드의 전시장에서 폭행을 총괄이사 지점장인 그 다음에 CEO 황교순, 예, 보시면은 CEO 황교순, 그리고 일어난 시간이 여기는 따로 언급이 안 돼, 언제만 되지 언급이 안 되는데 시간은 다 저희 18시 이전에, 그러니까 100% 근무 시간 중에, 그러니까 술자리에서 일어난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예, 다 근무 시간 중에 일어난 겁니다. 보시면, 예, 지점장 고성일 유 팀장 이렇게 하는데, 하여간, 예, 다 전시장, 예, 전시장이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회사의 마인드가 LS그룹의, 예, 그 쇼룸에 대한 마인드가 없습니다. 금액이 저렴한 프로스펙스, 예, 이런 제품 몇만 원짜리, 예, 그 비싸봤자 한 4, 50만 원짜리 팔다가 평균 한 3,500만 원짜리 차를 파니까 프로스펙스 있었던 거 그대로, 예, 다 인정합니다. 예, 그 습관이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없이 이 폭행, 폭언 이런 사건 사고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실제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LS 쪽 변호사는 뭐 배째라, 예, 습관적으로 계속 있었던 거니까 김종균도 당연히 당하죠. 더더욱이 김종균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이상국, 예, 이상호의 예, 자기 측근들, 자기가 처음부터 채용한 게 아니라서 예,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처음부터 나가주기를 바랐던 사람이 그 대상이 1호도 그 바로 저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성추행, 예, 성추행은 이 강준모라는 사람이 장안평 지점에 근무하지만 이 사람 황교순 CEO를 꼼짝 못하게 합니다. 예, 아주 꼼짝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 사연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 사람이 이 본사에 와서 황교순 CEO 방에 들어가면 황교순 CEO, 예, 그 다음에 방에서도 그렇고 1층에 그 하여간 쇼룸에서 그렇고, 예, 이 사람 사촌 동생 정혜인을 정말 황당한 내용들 관련해서 제가 와서 이 사람 완전 한 2, 3개월 만에 제가 해고할 때, 해고하는 그날 당일 당장 강준모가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1층 쇼룸, 1층 쇼룸 정수기 옆에 강준모가 소파에 앉아있고 대표사가 저한테 그럽니다. 야, 김정희 팀장, 정혜인 그냥 다니면 안 돼. 예. 사정사정합니다. 왜냐하면 옆에 강준모가 눈을 부라리고 있습니다. 예. 대리였지만 참 굉장한 파워였습니다. 예. 뭐, 이 CEO 황교순의 뭐 특별한 사정을, 개인적인 사정을 알고 있는지 모르지만, 비리를 알고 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강준모는 CEO 위에 있습니다. 이 사람도 부회장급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이거 보시면 이게 가맹점 수수료를 별도로 징구한다든지 이런 내용도, 예, 이상호와의 절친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또 다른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배짜라 LS, 배짜라 전문 LS 그룹의 행태들에서 추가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